본 의안들에 대하여 질의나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네, 서용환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어, 발언의 기회를 주신 어, 배광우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후배 의원 여러분께 예, 감사 인사를 어, 드리겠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어, 제이 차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하시느라 어, 집행부를 비롯해서 의회 의원 여러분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어, 우리 지금 진행 음, 추진 중에 있는 어, 자율방범대, 에, 의성읍대, 에, 사무실 어, 설치 사업이 있고요. 어, 여기에는 제가 조례를 확인해 본 결과 어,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지난번에 공유재산을 비롯해서 예산을 심의하면서 집행부에 요구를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법적 근거를 찾아서 할 수 있는 방안을 어, 모색해봐라 했고요. 지금까지도 답이 없습니다. 의성군 의회는 입법기관입니다. 법에 근거하지 않는 예산을 승인해 준다 그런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율방범대, 의용소방대는, 어, 의용소방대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참전용사, 그 다음에 월남전 참전용사 중에 우리의 법적 근거는 육이오 참전용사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 월남전 참전용사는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해서 집행부가 설명할 때에 육이오 참전용사와 어, 월남전 참전용사를 엎어서 어, 설명을 했고요. 지난 간담회 때 제가 분명히 이 일을 제기했습니다. 그때도 어, 우리 사업 설명할 때에는 어, 의, 자율방범대, 의성읍대 사무실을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우리 간담회 때에는 읍대를 비롯해서 어, 여성자율방범대, 의용소방대를 엎어가, 엎어서 다시 설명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어, 당초 설명대로 아닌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꼭 이 사업을 승인을 받으려면 거기에 근거하는 법적 근거를 먼저 마련한 후에 하는 게 우리 의회의 도리고 해야 될 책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서 오늘 본회의장에서 어, 의성읍대 자율방범 사무실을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서용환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들으신 대로 서용환 의원님께서 의성자율방범대 예산에 대해서 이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님, 이건 표결로 할 사항이 아니라 법적 근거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일단 표결로 하겠습니다. 서용환 의원에 찬성하시는 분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찬성하셨으므로 과반이 안 되므로 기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님, 이 있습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십 항 이천이십일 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의장님, 긴급 발언이 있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본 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의장님, 입법기관에서 법을 준수하지 않고 어떻게 예산 승인을 믿을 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이번 임시에 상정된 모든 의안을 처리하였습니다.